사연 소개해드릴게요. 김민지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 안녕하세요, 효신 오빠. 우선 주맘 DJ 되신 거 축하드려요. 오늘 정말 속상한 일이 있어서 사연을 씁니다. 앞머리가 너무 빨리 길어서요. 잘라야지 잘라야지 하다가 미용실도 못 가고 결국 너무 불편해서 아침에 큰 맘 먹고 가위를 들었는데요. 한 번도 제가 잘라본 적이 없어서 두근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잘랐는데요. 삐뚤빼뚤해졌어요. 눈썹도 제대로 못 가려줄 정도로 너무 짧아서 미용실에서 다듬을 수도 없다네요. 학원 가서 놀림 듣게 생겼어요. 아이고, 어떡해요. 속상하시겠네요. 오히려 그냥 제가 볼 때 이렇게 짧잖아요. 그러면 아예 이렇게 사선으로 그냥 확 잘라가지고요. 그냥 요새 좀 이게 뭔가 스타일 있게 더 개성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. 이런 되게 아주 그냥 불필요한 이 얘기를 해드렸네요. 아무튼 <laughs> 네, 너무 놀림 덜 당하셨으면 좋겠고요.